안녕하십니까. 여주신문 이장우입니다. 우리 여주시에서는 아직 확진자가 한 명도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 방역의 최일선에서 여주시정을 이끌고 있는 이항진 여주시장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그 이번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여주시에서도 많은 의료진과 공직자 그리고 자원봉사자 분들이 노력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특히 여주시 코로나 확진 그 예방에 많은 힘을 도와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방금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어, 이 여주시의 확진자가 없고 그리고 이 생활방역이 잘 된 것은 어, 여주시민 모두의 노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최일선에는 마을마다 계시는 자원봉사자분들과 그 자원봉사자분들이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이 통장님들이 계셨고요. 또 부녀회장님도 계시고 뭐 새마을 지도자도 계시고 무수히 많은 그 자원봉사자와 함께하는 그 읍면동 단위의 우리 공직자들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사회적 거리두기가 끝나고 생활 속 거리두기로 되었지만 이번 안타깝게도 어, 도시에서 어, 갑자기 이제 그 더 많은 확진자들이 좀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걸 보게 되면 아, 코로나십구가 끝날 때까지 아, 지금과 같은 여주시의 방역 제재를 계속 유지시킬 뿐 아니라 오히려 더 강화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노력은 우리 모두의 노력으로 지금처럼 잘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제 그 여주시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네, 그렇죠.
특히 이제 날씨가 풀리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외지에서 그 캠핑이나 이걸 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이 많은데, 여주시에서 공식적으로 그 금은모래 캠핑장이나 이포보 캠핑장은 지금 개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부 캠핑족들이 그 강천섬이나 아니면 여주 신륵사 관광지 쪽에서 이제 캠핑을 하는 바람에 아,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이 또 뭐 텐트 사이에 거리도 이렇게 유지하지 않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분 우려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주시에서는 그 어떤 그 생각을 갖고 계신지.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떤 분들은 어, 이거 시장이 좀 무책임한 거 아닌가, 또는 어, 왜 저런 말을 하지? 이러한 얘기를 먼저 던지면서 말씀드리면, 자, 도시에 계신 분들이 도시에서 굉장히 답답합니까? 안 답답해요?
답답하겠죠?
그러니까 유일하게 이분들이 생각한 건 이거예요. 자연으로 나가서 누구하고 접촉 안 하면서 내가 있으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이 생각으로 여주로 몰려오고 계신 게 사실입니다. 어, 근데 저희가 이제 답답한 건 이겁니다. 그 여주가 어, 청정지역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으니까 여주 신세계 아, 첼시 프리미엄 아울렛을 비롯해서 또 이마트, 어, 또 농협 하나로마트 이런 곳까지 외부에서 사람들이 몰려오고 계신 게 사실이고요. 식당마저도 여기에 여주에 가면 어, 우리는 여기 코로나 없는 지역이니까 괜찮아, 이렇게 해서 많이 분들이 오셔요. 근데 이 문제를 대응하려면 오직 아, 시민들 스스로 하는 의식과 그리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마스크와 손소독제로 방어하는 길 이외에는 없습니다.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어, 사실은 강변에 여러분들이 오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주변을 소독하고 안내하고 자율적으로 해결해 달라는 권고 이외에는 사실은 다른 길이 없는 게 현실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주시의 공직자들과 자원봉사자들 모두 함께 여주에 오시는 분들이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생활 속 거리두기를 철저하게 지켜서 코로나십구 사태를 지금처럼 잘 해결해 나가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달인 그 사월 이십구일 날 여주 지역, 어, 농협조합장님들하고 이제 여주시의회 유필선 의장과 그 간담회에서도 나온 지적인데요.
네.
재난기본소득과 농민수당 뭐 이런 사용처에서 이제 농협마트와 농협의 농자재 마트가 제한된 것에 대해서는 의견 제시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그 조합장들이 제시한 것에서는 이제 그 이제 일부 그 읍면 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농협마트 외에는 그 식자재나 이런 걸 구입할 수 있는 그런 마트가 전혀 없는 지역도 있다.
네.
그런데 그 특히나 이제 노, 농, 농민수당을 가지고 이제 그 농자재 구입에 사용하기가 어려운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뭐 요런 이때에 대해서 그 의견 들으신 적이 있는지요?
네. 네, 얘기 들었고요. 그 제가 의견 드린 이겁니다. 재난기본소득의 목적이 뭐냐를 명확하게 하면 이 문제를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현재 코로나십구로 대한민국이 처한 것은 재난 상태다. 재난기본소득은 이 재난을 타개하기 위한 수단이다. 그럼 재난에서 가장 피해를 본 것은 누구냐?
대한민국 국민 모두 다. 그런데 여기에서 약간 예외가 있는 분은 뭐야? 규칙적으로 월급을 받는 분들은 예외로 한다. 그리고 여기에서 버틸 수 있는 분들도 예외로 하자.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이 돈이 어디로 가느냐? 가장 어렵고 힘든 분들로 들어가도록 설계하자. 그래서 불편한 설계는 여기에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재난기본소득의 사용은 가장 어렵고 힘든, 그러나 통계에도 안 잡히고 제도에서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소상공인에게 이 재난기본소득이 들어가서 거기에 숨통을 트이는 데 목적이 있다. 이 돈을 편리하고 쉽게 사용하는 데 목적이 없다. 따라서 농협은 편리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곳이지만 여기에다가 돈을 쓸 수 있게 하게 되면 재난기본소득이 통계적으로 보면 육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농협과 비슷한, 농협 하나로마트와 비슷한 대규모 그 소매점들에게 몰려 들어간다는 게 지금 통계고요. 따라서 이것은 정책의 목적을 위배하고 이것 때문에 몇몇 시민들께서는 굉장히 불편하시고 어려울 것 이해가 되지만 또 조합장님들도 조합의 이익이보다는 어, 조합원들의 또 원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 충분히 이해하지만 이 재난기본소득의 목적에 따른 어, 시행 이외에 다른 길은 없다. 그것이 재난기본소득의 길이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칙에 충실하자는 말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주 역세권 개발로 인해 여주 동지역의 그 균형 발전에 대해서 이제 네. 고민이 많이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여주시가 그 공유재산의 선제적 매입에 나서면서 이제 관심을 많이 끌고 있습니다.
네.
또 이제 관심과 함께 하동 지역의 그 경기 실크와 제일시장 매입의 경우에는 그 뭐 가격을 비싸게 줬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나눠서 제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좀 쪼개 주십시오.
예, 예, 예.
왜냐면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라.
우선 경기 실크에 대한 그 매입 과정에 대한 결정 과정, 그 다음에 이제 활용 방안에 있으면 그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경기 실크에 의한 경기 실크 매입 과정은요. 아, 실제는 여주시 전체의 구도심의 활성화를 어떻게 시킬 거냐라는 개념에서 출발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다음에 여주시 정도의 규모에서는 지금 역세권이 지금 비어 있지 않습니까? 여주역과 구도심 사이. 여기는 학교와 공공시설과 또 대규모 주택지역, 아파트를 포함한 이렇게 이 개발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를 개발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벌어지냐면 구도심이 무조건 내려앉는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가에서도 하는 게 도시재생사업인데요. 도시재생사업을 할 때, 할 경우에 도시재생을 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땅, 부동산이 있느냐 여부입니다. 이 땅이 없이 도시재생사업을 할 경우에는 백약이 무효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지금 하리, 하동 지역에 볼 경우에는 경기 실크라는 지역과 또 하나 조금 이따 뭐 질문하시겠지만 그 제일시장의 두 문제가 동시에 있었습니다. 어, 경기실크 같은 경우에는 그만한 땅이 없었는데 다행히 그 부지를 그 경기 실크에서 매각한다고 했기 때문에 저희가 매입한 거고요. 그 다음에 제일시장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 문제가 이보다 큰 거는 없었죠. 따라서 도시 재생의 문제로 보거나 또는 사회적 문제로 보거나 이 문제를 여주시가 해결해야 되는 그런 목적 때문에 샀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땅값이 비싸냐 싸냐라는 이야기를 할 계제가 아닙니다. 공적 기관에서는 땅을 살 때는 이 땅이 비싸냐 안 싸냐가 아니라 평가 금액으로 살 수 있느냐 없느냐만 판단합니다. 아무리 땅이 싸더라도 그것은 평가 금액에 의해서만 살 수 있게 되고요. 땅이 또한 아무리 비싸더라도 우리가 평가 금액을 넘어서 살 수가 없는 것이 제도의 한계입니다. 따라서 하동에 있는 경기실크와 제일시장은 싸다 싸지 않다가 아니라 필요하냐 필요하지 않느냐 이 논쟁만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개인 사적인 부동산과 완전히 다른 그러한 토지의 소유와 관련된 어떤 시스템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들께는 싸게 살 수도 없고요, 비싸게 살 수도 없습니다. 그것이 공적기관이 부동산과 관련된 유일한 방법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경기실크는 그 어떤 활용 목적을 여주시에서는 어떻게 갖고 계세요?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그 도시재생의 어떤 핵심 공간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 오늘도 얘기 났는데 그 국가기관 쪽에서 어 접촉도 들어오고 있, 있지만 여주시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어 도시재생 개발 방법이 무언지를 놓고 어 지금 고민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혹자는 이런 얘기를 해요. 야, 그런 거 뻔히 확인되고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뻔히 확인된 것은 국가기관에서 프로젝트를 내는 겁니다. 이런, 이런 사업이 있으니 그 사업을 공모해라 라는 건데요. 그 공모하기 전에 땅이 소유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따라서 국가에서는 수많은 프로젝트 사업이 있지만 땅이 소유가 여주시에 되지 않으면 공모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국가 프로젝트 사업의 이러한 어, 방법론적인 어떤 시스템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러한 분들의 질문이죠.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제가 안타까운 것은 이것이 일반 시민들의 경우에 그렇게 말씀드리, 말씀하시면 제가 이해가 되는데, 나름대로 권위가 있다고 하시는 또는 시스템을 알고 있다고 하는 어, 몇몇 정치인이거나 또는 이 공직에 대해서 아는 분들이 그렇게 말할 때 저는 굉장히 답답하고, 또 하나 한 가지 더 말씀드리는 것은 여주시장인 저에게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공개 토론을 요구하거나 공식적으로 이걸 답변을 요구한 적은 없다. 공개적인 이야기는 없지만 이러한 문제는 계속 제기한다. 이런 문제는 여주시 발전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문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여주시 의회에서도 누누이 강조하고 저에게 주장했듯이 본 어, 부동산 매입과 관련된 논란은 앞으로도 공개적으로 토론하고 대중과 논의하겠다. 시민들과 의사소통을 통해서 합의 과정을 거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그 도시 균형 발전과 도시 재생을 위한 그 선제적 투자다 이렇게 봐달라는 말씀으로 이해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어, 경기 실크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는데 이제 하동 그 제일시장은 그럼 그, 그 여러 차례 밝힌 적이 이제 아웃, 그 큰 틀에서는 말씀을 주신 게 있는데 그 하동 그 제일시장의 그 활용 방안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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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현재는 매입이 가장 큰 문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 매입한 이후에는 여주시의 도시계획, 지금 도시재생계획에 따르면 여러 가지 계획이 있는데, 실제는 모든 계획의 중심에는 어, 이 중앙로라 그러죠? 중앙로 상권과 하리 이제 그게 그 세종시장이라고 표현되는데요. 하리 세종시장과 제일시장 이 전체가 활력시킬 수 있는 그러한 개념으로서의 시장 개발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방향은 세 가지로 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현재 시장의 기본 뼈대를 유지하면서 새롭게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또 하나는 현재 부지를 그냥 다 없애버리고 그 부지를 그냥 평평한 상태에서 활성화시킬 수 있다는 방법이 뭐냐. 그러니까 그냥 난장이겠죠. 어, 이런 방법이고, 또 하나는 거기를 부신 다음에 또 다른 공용개발 방식으로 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의회에서 도와주셔서 그 부지 매입 비용을 마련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린데, 그때 논란될 때 저는 굉장히 안타까운 게 있어요. 미리 그것을 왜 결정하지 않았냐라는 얘기인데요. 실제는 부지를 매입하지 아니하고 어떠한 계획도 불가능합니다.
왜 그러냐면 부지가 매입된 이후에 어, 공익적 기관하고도 얘기할 수 있고요. 국가하고도 얘기할 수 있고요. 또는 여주시와 함께하는 민간기업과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부지를 매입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놓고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은 완전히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부지를 매입한 이후에 이 세 가지 방법을 동시에 추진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현재 뭐 그 중에 하나의 예를 들면 residency라는 개념인데요. 이거는 거기에서 도시에 있는 분들이 또는 어, 여주를 좋아하는 분들이 잠시 머물면서 어, 여러 가지 공방 형태로 활성화시키는 개념인데요. 만약 이 공방의 개념을 활성화시키게 되면 백 개의 공간, 백 개의 공방, 그러니까, 그러니까 백 개의 공방, 백 개의 상품 또는 어, 다양한 외지인들과의 백 가지 공간, 백 가지 접촉, 뭐 이런 개념으로 지금, 어, 전문가들과 지금 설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도 좀 말씀드렸지만 그 옆에 있는 경기실크 부지와 지금 하리 제일시장이 두 개가 어우러진다면, 어, 바로 옆에는 또 남한강이 흐르고 있어서, 어, 수도권 지역의, 어, 최대의 어떤 공적 기관이 움직이는, 어, 새로운 활력 넘치는 새로운 신개념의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공간을 돌아봤던 어떤 도시계획 전문가들은 모두 다 감탄합니다. 야, 여주 강변 옆에 이러한 어마어마한 땅이 또 그 자체만으로도, 어, 사실은 굉장히 옛날의 향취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 자체로도 활력이 넘치게 될 것이다. 아, 이렇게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여주 시민들께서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반드시 여주의 성장 동력이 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제일시장에 대해서는 이제 소유권자들하고 이제, 이제 매매 계약을 하게 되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그런데 거기 같은 경우는 현실적으로는 그 세입자도 있고 또 세입자가 다시 세를 하는 그 우리 흔히 얘기하는 그 전대차로 돼 있는 분들도 있고 또 그 전대차를 다시 이제 그 소유주가 부재인 상황에서 이제 여러 단계로 돼 있는 이러한 분들도 있어서 세입자 문제가 또 다른 그 갈등을 일으킬 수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한 그 대비책도 이제 고민을 해보셨는지요?
어, 지금 말씀드릴 거는 그, 지금, 어, 되게 중요한 말씀하셨어요. 바로 저러해서 여주시가 개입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 그 하리 제일시장의 가치가 백이라면 어, 이런, 누가 이런 얘기 하셨죠? 그거 삼십억까지 떨어졌어. 근데 왜 매수 안 한 거야? 그분이 왜 매수를 안 했을까요? 지금 사회자께서 질문하셨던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누구도 매수 안 하는 겁니다. 돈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문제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거죠. 따라서 공적기관인 여주시는 금방 소유권의 문제, 세입자의 문제, 소유권과 세입자가 아닌 또 다른, 어, 사회적 문제가 있다면 이 문제를 그 이해관계자와 머리를 맞대고 해결하겠다. 그것은 그분과 머리를 맞대고 해결하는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 그것이 여주시라고 하는 공적기관의 역할이고 여주시민 모두가 여주시의 주인이므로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지난달에 그 우리 여주시 상거동에 이제 그 반려동물 테마파크가 이제 삽을 떴습니다. 착공이 된 건데요.
네.
이제 경기도는 이제 그 프리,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하고 여주시 농촌 테마공원 등과 연계해서 이제 여러 가지 부가적인 효과가 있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고, 지금까지도 이제 그 반려동물 테마파크가 지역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는 발표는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서 얘기했었던 게 공통된 게 일자리 창출, 그 다음에 산업 육성, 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 이바지라고 했는데, 어, 어, 구체적으로 여주시에서 구체적으로 그 어떤 효과가 있을지 한번 그 예측이나 추정을 하신 적 있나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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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은, 아, 산업 분야는 두 분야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산업이 그냥 완전한 사적 시장이 있고요. 또 하나는 공적 시장과 함께하는 시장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관심 기울이는 건, 여주시가 관심 기울이는 건 공적 시장과 함께하는 영, 어, 영역인데요. 지금까지 파악해 본 바로는 그 반려동물 테마파크의 반려동물에서 제가 주목하는 거는 반려동물과 관련된 부가산업입니다. 이 중에는 하나는 사료산업이 있고요. 또 하나는 그 뭐 기타 여러 가지 산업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타 여러 가지 산업에 대해서는 뭐 그 이해관계자들이 오시게 되면 그 그분들과 함께 여주시가 무엇을 할 건지 고민하겠고요. 사료산업 중에 사실 요거는 지금 어, 미발달 상태의 산업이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대한민국에 있어서 그 반려동물 사료산업은 최하의 사료산업만이 남아 있습니다.
즉 아주 고부가가치의 사료산업 쪽은 지금 개발이 안 되고 있는데, 이 고부가가치의 사료산업에 많이 다려, 들어가는 재료들이 의외로 여주시에 많이 있는 그러한 산업과 아, 관련돼 있죠. 농업 분야와. 하나가 뭐냐면, 어, 닭 있죠, 닭. 즉 육계와 관련된 영역이 있고요. 또 하나는 고구마 등 일반, 어, 농산물과 관련된 산업이 있습니다. 따라서 요 영역은 고부가치 산업은 아마 여주시 농민들과 함께 논의해서 새로운 반려동물에 따른 산업 분야로 개발 육성해야 되겠다. 이게 하나의 이제 구상이고요. 또 하나는 그 신세계 첼시 프리미엄 아울렛 쪽에서 내려오는 이런 대규모, 어, 이, 그, 그 소비자들을 어떻게 반려동물 테마파크 쪽으로, 어, 자연스럽게 이, 이동을 유도하느냐가 지금 관건인데요. 그게 현재 경기도하고의 협의 결과로는 경기도는 다리만 내주고 있어서 인입선 들어가고 나가는 선에 대한 추가 투자를 요구하기 위한 지금 연구 상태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또 하나의 쟁점은 그 건너편에 있는 전체 부지가 여주시 땅은 대략 한 삼십여만 평 내외의 여주시 땅이 있다면 주변에, 어, 다른 어떤 민간 부분이지만 굉장히 많은, 어, 규모가 큰 토지인데요. 전체 규모가 한 백여만 평이 돼서 이러한 백여만 평의 규모의 적정한 산업을, 어, 받을 수 있는 신뢰할 만한 기업이 있는, 있는지 또는 공적인 기관과 협업할 수 있는지 뭐 이것을 지금 고민 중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우리 네. 대한민국과 여주, 대한민국 국민들과 여주 시민들은 이 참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이제 곧 여주시장으로서의 임기가 약 절반을 보내는 시기가 됩니다.
네.
그 취임 이후 이항진 시장의 시정 수행에 대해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과 또 그 반대가 공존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그 앞으로 여주시정 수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건 어떤 건지, 그리고 어떠한 것에 가장 큰 우선순위를 두고 가실 건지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네. 어, 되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것은 여주시장이, 여주시장인 이항진이 여주시장이 된 이후에 시정 목표대로 가겠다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사람 중심 행복 여주. 그러니까 사람 중심이라는 건 사람이 중심이지 여주 시민이 중심이 아닙니다. 국민이 중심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 하면 국민이 중심이라면 국가의 단위에 매여 있는 거고요. 여주 시민이 중심이라면 여주 거주 시민들만이 주인이 된다는 겁니다. 사람 중심이라는 것은 국민도 시민도 또 여주를 잠깐 다녀가는 그 어떤 사람도 중심이 돼야 된다는 개념이고요. 그래서 사람이 중심이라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는 여기에서 더 중요한 거는 투표권이 없는 시민들에게도, 투표권이 없는 사람에게도, 또 하나는 저를 지지했거나 안 했거나에 상관없이 사람이라면 누구나 기본적으로 누릴 권리를 향해서 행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저의 지지 여부에 상관없이 그 공간적인 개념으로는 여주시에서 공적인 정책을 통해서 사람들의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정책을 수행하겠다라는 얘기고요. 그 세부적인 내용은 아이 키우기 좋은 여주를 만들겠다. 그리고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여주를 만들겠다. 문화가 풍성한 여주를 만들겠다. 이런 것들을 잘하기 위해서는 소통하는 여주를 만들겠다는 것이 이제 저의 시정 방침의 어, 기본적인 내용인데요. 이런 것들은 저 혼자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의사결정의 중요한 파트너인 의회와 소통하겠다. 그리고 시민들과 소통하겠다. 그리고 우리 미, 미래 비전에 대해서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적극 듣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이 적절한지 여부를 끊임없이 점검하면서 나아가겠다는 게 전체적 틀이고요. 어, 현재 그러한 가시적인 목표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허나 이 점에 대해서 좀 양해 말씀드리는 건 이렇습니다. 어, 어떤 일이든 백 퍼센트 찬성은 없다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만약에 제 정책에 있어서 백 퍼센트 찬성을 한다면 그 정책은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떠한 정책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습니다. 어렵고 힘들고 외롭고 누군가 손을 내미는 그분들을 향하는 정책이 여주시의 기본 정책이다. 반드시 사람 중심 행복 여주를 실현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 마지막으로 여주 시민들께 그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짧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사태로부터 여주를 잘 지켜준 여주 시민 여러분, 당신들은 정말 위대하고 감사드립니다. 그 일선에 여주 시민 여러분과 함께 여주 공직자가 함께하여 맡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최근 벌어진 일련의 사태는 우리의 의지에 상관없이 또 다른 위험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내 스스로 어떻게 이걸 지킬 것이냐, 또 우리 관계 속에서 이것을 어떻게 지킬 것이냐, 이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이 문제는 생각으로, 머리로 우리 스스로를 채찍질해서 바꾸는 길 이외에는 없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를 해결하기 위한 여주시의 노력에 귀 기울여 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여주시는 반드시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한 여주 시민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여 사람 중심 행복 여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입니다. 우리 함께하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 희망으로 함께 나아갑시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이항진 여주시장을 만나 지역 현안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